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샬롬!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주님의 복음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선포함으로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나의 삶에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리라. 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나의 삶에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리라. 일어나리라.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며 선한 마음 나누는 나의 삶에 찬양의 기쁨이 넘쳐나리라. 넘쳐나리라. 주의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 더해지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주의 복음 더욱 알게 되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 더해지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주의 복음 더욱 알게 되리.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이전의 나의 삶, 이전의 나의 삶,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아멘. 이어서 주님의 말씀 앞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두려운 나의 마음 믿음의 확신 나가지고 그 음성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앞에 나의 삶을 드리네. 믿음의 확신 나가지고 담대히 일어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 두려운 나의 마음 믿음의 확신 나가지고 그 음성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앞에 나의 삶을 드리네. 믿음의 확신 나가지고 담대히 일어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우리의 빛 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만드신 내 안에 내가 만든 우상으로 채워 거짓으로 나를 일으켜 어둠에 속아 만족하네. 주님 만드신 내 안에 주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 진리의 말씀 나를 일으켜 진정한 만족 주시리라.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님 만드신 내 안에 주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 진리의 말씀 나를 일으켜 진정한 만족 주시리라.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의 소원 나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나의 소원 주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주의 소원 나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나의 소원 주와 동행하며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주 영광 위해 나를 만드시고 오직 주로 인해 자유케 되네.
주 예배할 때 주 형상 나타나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지으신 목적대로 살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예배당에 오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번 주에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지은 죄를 반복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코로나에 걸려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깨끗하게 낫게 도와주세요. 특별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에 집중해서 잘 듣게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 부모님과 선생님, 친구들을 축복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책을 펼쳐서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유혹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해 죄를 낳고 죄가 자라 사망을 낳습니다. 아멘. 친구들은 지금 가지고 싶은 물건이 있나요? 아마 한 가지 정도는 모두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있는데요. 무언가를 가지고 싶은 마음은 아주 자연스러운 마음이에요. 하지만 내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것을 갖고 싶다거나 필요한 것을 넘어서 더 많이 가지고 싶은 마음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욕심이라고 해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친구네 집에 놀러 갔다가 버튼을 누르면 음악이 나오는 바이올린을 보게 되었어요. 평소에 갖고 싶었던 물건도 아닌데 친구의 집에서 가지고 놀다 보니까 전도사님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그 바이올린을 빌려줘서 집에 가지고 온 적이 있는데 다음날 친구에게 돌려주려고 하니까 돌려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더 가지고 놀고 싶고 아예 전도사님이 갖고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그래도 친구의 물건이니 다시 돌려주었지만 계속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었다면 돌려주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우리는 나에게 없는 것을 보면 갖고 싶기도 하고 혹은 나에게 이미 있는 것도 더 많이 갖고 싶어 하기도 해요. 어쩌면 모든 사람에게 있는 자연스러운 마음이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 말씀에서는 이 욕심이 우리를 유혹에 빠지게 하고 죄를 짓게 한다고 해요. 전도사님이 내 물건이 아닌 친구의 물건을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그 욕심이 친구의 물건을 돌려주고 싶지 않은 유혹까지 가지고 온 것처럼 말이죠. 성경에도 이렇게 자신의 욕심으로 유혹에 빠지고 죄를 짓게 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바로 엘리사 선지자의 종 게하시인데요. 오늘은 게하시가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죄를 짓게 되었대요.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께 열왕기하 5장 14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러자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내려가 요단강에 7번 몸을 푹 담갔습니다. 그러자 그의 피부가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회복돼 깨끗해졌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 주변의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나아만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아주 용맹스러운 장군이었지만 동시에 나병을 앓고 있는 나병 환자였어요. 나병은 피부가 간지럽기도 하고 붉은 점이 나기도 하고 마비가 되기도 하는 아주 무서운 병이었고 그뿐만 아니라 나병에 걸린 사람들을 사람들이 피해 다녔어요.
이렇게 나병을 앓고 있던 나아만 장군은 병을 고치기 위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왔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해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그고 고침을 받게 되었어요. 병을 고침받고 피부가 깨끗하게 된 나아만은 아주 기뻤겠죠. 그래서 자신의 병을 고치게 해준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었는데요. 선지자 엘리사는 나아만의 선물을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엘리사의 종 게하시였는데요. 함께 열왕기하 5장 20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속으로 말했습니다. 내 주인이 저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관대해 그 가져온 것을 받지 않으셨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그를 뒤쫓아가서 뭘 좀 얻어내야겠다. 선물을 받지 않는 엘리사의 모습을 본 게하시의 마음에는 내가 가서 뭘 좀 얻어내야겠다 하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나아만 장군을 따라가서 엘리사가 시켰다는 거짓말을 하고 선물을 받아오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거짓말을 모두 알고 있는 엘리사에게도 거짓말을 하고 결국에는 자신이 병을 얻게 되었어요. 친구들, 게하시는 나아만의 선물을 보고 갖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자 유혹이 따라왔어요. 바로 나아만 장군을 따라가서 선물을 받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유혹에 넘어가자 욕심은 더 이상 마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고 그 선물을 가져오는 죄를 짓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했죠. 친구들은 이것이 바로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도미노예요. 이렇게 도미노 막대를 줄지어 세워서 맨 앞에 있는 막대를 넘어뜨리면 그 막대가 다음 막대를 밀고 또 다음 막대를 밀어서 넘어뜨려요. 죄라는 건 이렇게 도미노의 맨 앞에 있는 막대 같아요. 막대 하나를 넘어뜨리는 일은 아주 쉬워요. 하지만 하나를 넘어뜨리고 나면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막대를 넘어뜨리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욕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작은 욕심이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욕심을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둔다면 그 욕심은 우리를 유혹하고 죄를 짓게 만들어요. 친구들, 하지만 우리가 오늘부터 욕심 없이 살아야겠다 한다고 해서 바로 모든 욕심이 없어질까요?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는 끊임없이 욕심이 생기고 또 죄를 짓게 만드는 마음들이 생겨날 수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힘이에요.
땅 아래로 깊이 뿌리 내린 나무는 쉽게 넘어지지 않아요. 뿌리가 든든하게 나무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모든 죄와 죽음까지도 이겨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연약하지도 넘어지지도 않으세요. 오늘 우리는 게하시 이야기를 통해 욕심이 죄를 짓게 만든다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 마음에는 어떤 욕심들이 있나요? 생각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을 그대로 두어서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기도함으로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제 마음에 자꾸만 욕심이 생겨요. 제가 욕심 때문에 죄를 짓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욕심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게하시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욕심이 죄를 짓게 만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욕심이 생길 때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이 욕심을 우리 마음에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이겨내어서 죄를 짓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